아, 자자자자자자. 시작. 아, 근데 이라가 좀 불안불안하긴 하다.
가로막는 적들을 파멸과 공포로 물들여라. 과연 닿을 수 있을까?
이걸로 베니마르, 아, 얘로 얘를 먼저 잡아야 돼.
負ける戦いはしない。
<gasps> 저항을 했네?
灰になってもらおう。
뭐야, 얘 왜 이렇게 약해? 이걸로 죽겠는데?
마음에 들어. 괴로운 그 표정.
살았네.
まだだ。
베니마르 죽었으면 끝난 거야? 진짜 극딜이네. 요새 극딜 한다더만.
영이 깃든 검으로 베지 못할 것은 없.
와, 얘가 이백팔십이라고? 내가 이백칠십인데?
싸워야 한다면 아직 기회는 남았어요. 피할 수 없다면 극복해야죠. 유구히 순환되는 힘. 무너진 의지를 되살리길.
너무 감동하지는 말고.
이거 조졌네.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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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분명히 경고했다!
고통을 선사해주마.
물러서는 걸 권고합니다. 하! 보여줄까?
고통 없이 보낼 수.
와, 뭔 용셀이 저렇게 빨라? 오케이.
맛있어 보이네.
이거 강물이든가? 아, 아니네.
급한 건 별로라서 천천히 음미해줄게.
제가 살아남은 것은 이 순간을 위해서였군요. 이것도 버틸 수 있을까? 격의 차이를 보여주지.
당신의 수는 모두 읽었어.
북풍이 우리에게 힘을!
이거 추가타 나가면 죽을지도 모르겠는데?
잘 가라. 샷!
강낭 거철일 뿐입니다.
어떻게든 살았다.
용들의 자에게 자비로운 엘피스시여.
어떻게든 살았다.
우리 굽어 살피소서.
휴.
아직 멀었다.
아직 살아있었네? 죽는 게 소원이야?
이쪽으로 제가 갑니다.
후한 못지않 무레배군요.
넌 그냥 써. 빗나가든 안 빗나가든.
낙엽이 돼요.
흩날려라.
잔재주는 통하지 않아요.
이게 왜 계속 빗나가냐?
이제 시작입니다. 차!
재미있겠어.
야!
당신의 수는 모두 읽었어요. 보여줄 건 다 보여줬죠?
맛있어 보이네. 이건 몰랐지?
더는 도망치지 않아요. 샷!
일각에 끝내드리죠.
아, 일라가 조금 아쉽네. 어? 아니, 이게 일라였구나.
공연 시작!
아니, 왜 빠른데?
함께해요.
도의를 벗어난 자에게
아니, 바루카 왜 이렇게 느려?
합당한 심판을
하.
기대하시라.
나도 할 수 있어. 누가 제 앞길을 막는 거죠?
일단 써. 어차피 쿨 돌릴 수 있어.
그런 실력으로는 제 옷깃도 못 스쳐요. 이런 건 싫지. <laughs> 열심히 할게요. 힘내봐요, 우리. 바쁘다 바빠. 몸이 열 개라도 부족한걸?
아우, 진짜 씨. 한쪽은 느리질 않나, 한쪽은 빠르질 않나. 진짜 왜 이래? 이렇게 해보자. 저기는 한 개만 확실하게 내려오면 될 것 같거든? <clears throat>
자네의 마지막 모습은 내 오래도록 간직하지. 자네의 업보일세.
모두의 무대예요. 다 같이
내 힘을 나누어 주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하룻강아지 주제. 이번 점괘는 어떨까요? 음, 명제 경각이라는군요.
초라한 자로군. 숨을 끊어라.
도울게요.
제법이구나. 제법이야. 미움이여. 그런 너에게 내리는 상이니라. 차!
어른스러운 선글라스?
여기 좀.
한심하게.
Good! 그렇지! 이거 try 하길 잘했다.
저런 놈은 내가 약해서.
수면! 아, 저항.
자! 자, 이제 시작이다.
괜찮아. 달도미는 할 일 다 했어.
운명을 시험해보겠나. 신기한 광경을 보여주마.
공연 절 봐주세요.
나를 만났다는 건 자네의 끝을 의미하지. 억울해 말게다.
모두의 무대예요. 너무 거슬리잖아. 부시겠어. 열심히 할게요.
어, 과연 내 흥미를 끌 수 있을지.
모두의 무대예요. 얏!
자네의 업보일세.
오거라, 죽음이여. 자! 나를 위해 검을 들어라.
이제는 후회가 아니라 참회를 할 시간이지. 이건 어떤가?
꿈만 같아. 자, 공연 야, 시작.
과연 내 흥미를 끌 수 있을지. 내 너에게 귀한 정을 주지. 자, 내가 친히 하사하는 죽음이로다.
억울해 말게다.
모두의 무대예요. 이제 못 참아! 어쩌지?
어...
조금 진지해져 볼까?
여긴 두 대, 그러니까 대퍼도 내려오고 엘레나도 내려오기 때문에 확실하게 할 수 있을 거야.
끝까지 나를 너의 정의를 베어주마.
일어서거라.
나는 지지 않는다.
なめてんじゃねえ。この俺が鋼の錬金術の違いってやつを見せてやる。
꽤 훌륭한 실력.
야, 대포 왜 안 내려왔지?
풋내기 치고는 말이다. 원수의 심장을 뚫을 때까지 나의 창은 결코 무뎌지지 않습니다.
お前なんかこれで十分だ。邪魔しやがって。もらった。
공격해라!
やんのか？
어, 란 잡았다. 란 잡았으면 됐다. 휴. 어, 휴.
별의 자녀들은 구원받을 거예요. 혜성의 숙명 속에서 영원히 빛나리라.
やってやろうじゃねえか。
이쪽으로! 알겠어요.
隙ありだな。
걱정하지 마라.
邪魔しやがって。勝手に諦めんな。まだまだ勝負はついてねえだろうが。
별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다!
Good. 일 승 일 무 일 패. 씨, 장난하나.